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갈수록 어려워지는 아이주도 이유식의 현실과 이상적인 해결 방법, 양육자의 마음가짐 등 지금 시점에서 해보면 좋을 체크리스트를 담아봤어요. 저번 영상을 올린 직후부터 지온이에게 한동안 밥태기가 찾아왔어요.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계속 음식을 가지고 놀고 던지고 뱉기 시작했어요. 아이주도 이유식을 처음 시작했을 땐 뱉는 걸 알려주고 뱉으면 잘했다고 좋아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뱉기만 하는지 너무 난감하더라고요. 사실 밥태기가 찾아온 시점에 저도 수면 부족에 반복된 육아로 완전 번아웃이 온 상태라 매 끼니 때 새로운 음식을 만들고 치우는 것조차 너무 버겁게 느껴진 때였어요. 아이가 음식을 거부하는 시기에 정말 이상적인 해결 방법은 기다려주는 것과 반응하지 않는 것과 떠먹여주지 않는 것과 아이가 음식을 거부하거나 가지고 놀 땐 단호하게 식사 종료를 하고 다음 식사 때 또 시도를 하는 것이겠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조차 강박같이 느껴져서 개인적으로는 버거웠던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 정도는 아이주도 이유식을 완전히 중단했고 앞으로 이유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마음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하지만 떠먹이는 이유식을 하다 보니 또 그때 찾아온 딜레마는 아이주도 이유식을 안 한다고 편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. 돌 전후로 아이가 음식 외에 궁금한 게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아기 의자에 앉혀놔도 입을 꾹 다문다든지 또 제가 먹여야 되는 양이 보이니까 안 먹으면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더라고요. 제가 잠시 쉬려고 아이주도 이유식을 중단했었지만 어쩌면 아이는 먹는 시간에 음식을 즐기기도 했지만 촉감을 느끼고 놀이 시간의 연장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서 아이가 먹는 시간을 즐긴다는 느낌은 확실히 덜 받았어요. 하지만 떠먹이는 이유식은 식사 준비나 뒤처리에 체력 소모가 덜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선 확실한 차이점이 있었고 역시나 또 아이러니하지만 식사 시간이라도 편하자고 아이주도 이유식으로 진행한 날도 있었어요. 다행히 지온이는 음식을 거부하는 시기가 오래가진 않았지만 음식을 계속 갖고 놀거나 던져서 아이의 식사 시간을 재조정해봤어요. 밥태기라도 배가 고프면 더 먹게 되어 있고 아이가 계속 음식을 갖고 놀면 그게 어떤 신호인지 관찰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첫 수유와 아침 식사 시간이 너무 가까운 건 아닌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저녁은 너무 일찍 먹는 건 아닌지 아이의 수면 패턴과 식사 시간을 함께 살펴봤어요. 지온이 같은 경우엔 식사 시간을 조절하니 음식을 던지거나 갖고 노는 게 확실히 덜해졌어요. 하지만 배가 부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다시 음식을 떨어뜨리고 갖고 놀고 던지기 시작했죠. 지금은 식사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음식을 안 먹는다면 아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대체로 주지 않고 그냥 식사 시간을 종료해요. 또 음식을 거부하는 이유를 관찰했을 때 이제는 맛에 대한 자기 표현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처음에 아이주도 이유식을 시작했을 땐 맛에 대한 호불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탐색하려는 게 보였는데 돌쯤 되니 좋아하는 맛을 더 찾는 건 확실했어요.
이 현상이 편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편식 또는 낯선 음식에 대한 두려움은 돌쯤부터 7세까지 이어진다고 해요. 그런 이유로 아이주도 이유식의 극명한 장점은 이유식 시작과 동시에 스스로 집어서 먹어본 음식이 더 많을수록 편식이 확실히 덜할 수 있다는 것이고, 지온이 같은 경우엔 어떤 식재료든 맛있게 음식을 해주면 크게 거부는 안 하는 것 같았어요. 문제는 저의 음식 실력이라 아직 간을 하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간을 한 것처럼 맛있는 음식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게 저의 고민입니다. 저의 또 다른 고민은 아이주도 이유식이 도대체 언제쯤 편해질까라는 것이에요. 제가 말하는 편해진다는 의미는 도구도 잘 쓰고 음식도 덜 떨어뜨린다는 건데, 괜히 유튜브나 인스타에 올라오는 얌전히 잘 먹는 아기들이 지온이랑 개월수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걸 알게 되면 더 낙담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정말 모든 아이의 발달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제가 편해지는 시기가 오게 되면 또 나누도록 할게요. 마지막으로 제가 번아웃이 오면서 아이주도 이유식을 통해 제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는지 다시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이건 아이주도 이유식을 처음에 시작하는 양육자들에게도 해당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주도 이유식을 통해 아이가 편식을 덜하고 식재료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식재료의 생김새나 촉감을 통해 눈과 손의 협응력을 더 기르는 것이 저의 목표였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 이유식을 시작했을 때의 초심과 본래의 목표를 다시 재정비하니 음식 거부가 계속될 때 이유식의 목표가 잘 먹는 아이로 만드는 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덜 힘들게 됐고 음식 양에 집착을 덜 하게 됐죠. 당연히 저와 같은 이유가 아닌 다양한 목표를 설정할 수 있겠지만 양육자가 권태기를 지나고 있다면 쉼을 갖고 다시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지온이는 곧 14개월이 되고 제가 힘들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아직도 떠먹여주는 이유식을 하기도 하지만 하루에 한두 끼는 꼭 아이주도 이유식으로 진행하려고 해요. 아직 진행되고 있는 지온이의 식사 과정에 변화가 있을 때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